에이아이가 분석한 삼양식품의 상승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기술적 분석. 단기 및 장기 이동 평균선 모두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엠에이씨디와 씨씨아이, 스토캐스틱 지표 등에서 매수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 매수세 유입이 확인되는 국면입니다. 다만 현재 주가는 주요 저항선인 백만 원에 근접해 있어 단기 조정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추가 유입되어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다음 목표가는 백오만 원 선까지 제시됩니다. 반면 지지선은 구십만 원과 팔십오만 원에 형성돼 있어 해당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 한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펀더멘탈 분석. 매출과 순이익 모두 안정적인 증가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자기자본 이익률 알오이 또한 업계 평균을 상회하는 수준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이피에스 주당 순이익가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 기업의 수익성이 매우 양호하다는 점이 강조됩니다. 부채 비율도 낮아 재무 안정성이 뒷받침되고 있으며 경쟁사 대비 꾸준한 실적 개선세를 보이고 있는 점은 투자자 신뢰도를 높이는 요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실적은 매출과 순이익 모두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도 성장 기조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재무적 기반은 장기적인 주가 상승의 탄탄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총평. 기술적 분석과 펀더멘탈 분석 모두에서 높은 평가 점수를 받은 종목입니다. 특히 엠에이씨디, 거래량, 씨씨아이 등 기술 지표들이 매수 신호를 다수 보이고 있으며 실적 흐름 또한 안정적이기 때문에 중기적인 관점에서 우상향 흐름이 기대되는 종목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현재 위치가 백만 원 저항선 부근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일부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매수 시에는 분할 접근이 유효하며 조정 시 구십만 원 이하에서는 재매수 타이밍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이 적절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는 투자자 심리도 개선되고 있으며 시장 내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지속되는 한 기술적 돌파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단기 변동성에 유의하되 장기적으로는 충분한 상승 잠재력을 가진 종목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양식품 분석이었습니다. 매일 종목의 상승 확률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도 필수.